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10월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로또를 추첨하는 주이고 추첨 기계도 3호기에서 1호기로 바뀝니다. 이번 주 로또 1192회 중요한 패턴 자료들을 다시 한번 리뷰 형식으로 살펴보고 뒷부분에서는 전문 분석가들이 추천하는 고정 5수 자료도 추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자료를 서로 비교해서 분석하시면 번호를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니 10월 첫 번째 로또 분석 잘하시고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 그럼 먼저 지난주 나온 번호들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여러가지 자료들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 2월수는 없었고 홀짝은 3대3이 나왔습니다. 총합은 8, 9가 나왔고 끝수합은 10 이하가 나오는 이례적 회차였습니다. 이번 주는 추첨 기계가 바뀌는 주여서 약간의 다른 패턴의 흐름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2월수가 안 나올 가능성도 있고 총합은 120 이상에서 결정될 가능성도 높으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1번부터 45번까지 최근의 흐름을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 화살표를 친 4개의 번호가 있는데 이 4개는 최근 15주 이상 안 나오고 있는 장기 미출연 번호들입니다. 이 4개의 번호 중에서 한 수 정도는 챙겨가시고 나머지는 미출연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므로 4개를 모두 조합에 포함해 갖고 가는 것은 좋은 전략이 아니니 이러한 점을 잘 보시기 바라며 지난주 출연 번호의 옆 번호 중에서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은 가로라인 패턴 분석 자료입니다. 지난주는 4라인과 5라인 그리고 7라인이 미출연하였습니다. 특이한 사항은 7라인은 번호가 적기도 하지만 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5라인은 2주 연속 미출연하였고 1, 2, 3라인은 최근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패턴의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좀 더 봐야 하겠지만 흐름이 바뀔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1, 2, 3, 4라인에서 최근 번호들이 잘 나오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니 잘 보시기 바라며 이 라인은 조만간 미출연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니 참고하세요. 다음은 세로라인 번호들입니다. 지난주 4라인이나 6라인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두 개씩 나와버렸습니다. 이번 주는 특별히 살펴볼 구간이 보이지는 않지만 본 패턴 자료를 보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추첨 기계가 바뀌어서 기계의 특성을 잘 보시기 바라며 2라인이나 3라인 중에서 한 개는 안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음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구분할 구간을 보겠습니다. 지난주는 1구간과 3구간에서 2개씩 나왔고 5개 구간에서는 미출연을 하였습니다. 4구간에서는 4주 연속 출연 중인데 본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4구간은 5주 연속 출연한 적이 최근에 없어서 미출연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6구간이 6주 연속 나와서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미출연하였습니다. 특이한 점은 1구간은 두 수가 나오면 그 다음 회차는 미출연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번 주 1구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구간은 15분할 자료입니다. 3구간은 3주 연속 나오고 있는데 4주 연속은 잘 안 나오는 편이고 지난주도 7구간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미출연하였습니다. 다만 6구간과 12구간은 잘 봐야 하겠습니다. 이제는 출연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다음은 소수 자료입니다. 지난주는 보너스 2번 포함 3개가 나왔는데 이번 주 역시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는 나올 것으로 봅니다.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번호들은 주황색으로 따로 표시를 하였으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끝수 자료입니다. 1끝수가 3개나 나왔고 6개 구간에서 미출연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특별히 언급할 특이한 구간은 없습니다. 다만 1끝수가 1182회차에도 3수가 나왔었는데 다음 회차 미출연하였습니다. 똑같은 패턴으로 갈지 아니면 이번 주 한 수 이상은 나올지 지켜봐야 하겠지만 한 수 이상은 챙겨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중요한 자료들을 알아봤고 이어서 분석가들이 추천하는 최종 고정 5수 자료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로또 1192회 전문 분석가들이 분석해서 최종적으로 추천하는 고정 5수 자료입니다. 이번 주는 10월의 첫 번째 로또 추첨이고 추석 연휴가 있는 달입니다. 행복한 추석 연휴가 되시길 바라고 꼭 1등에 당첨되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어떤 번호들을 자세하게 알아봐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추천한 번호들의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는 3번 회원과 6번 그리고 15번 회원이 추천한 번호가 2개씩 출연하였고 11번 회원은 무려 3개의 번호가 나왔습니다. 11번 회원은 1179회 차에도 3수가 나왔었는데 지난주도 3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4번 빼놓고 중복 추천수에서 대부분 출연을 하였습니다. 이번 주도 중복수 위주로 잘 보시고 3명 이상이 추천한 번호들도 잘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추천 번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관심을 가져야 할 회원은 1번 회원과 12번 회원, 그리고 15번 회원이 추천한 번호를 잘 봐야 하겠습니다.
특히 12번 회원은 5주 연속 미출연을 하고 있는 이례적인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꼭 출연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중복 추천수 중에서 특히 3명 이상이 추천한 번호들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단번대 번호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과 6번 그리고 7번, 9번의 번호가 여러 명이 추천을 하였습니다. 2월수를 생각하시면 2번이나 4번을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10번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10번대 번호들입니다. 12번이나 15, 16번 중에서 한 수 정도 보시고 18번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2월수를 생각하시면 20번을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다만 20번은 한 명도 추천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20번대의 번호들입니다. 21번이나 23번 그리고 25번도 가능해 보입니다. 또한 28번과 30번의 출연 가능성도 보입니다. 다수가 추천한 번호 위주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30번대 번호들입니다. 지난주는 한 수도 나오지 않았기에 이번 주는 출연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32번이나 37번 그리고 38번과 39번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한 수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들이고 중복수 위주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40번대는 한 수 정도 나올 것으로 봅니다. 2월수 생각하면 41번 챙겨가시고 41번이나 45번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번호들을 보시면서 중복수를 잘 보시고 오른쪽 출연 기간을 보시면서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료는 중복수에 포함이 안 된 단수 추천 번호들입니다. 지난주는 4번 한 수가 나왔는데 이번 주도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가 나올 것으로 봅니다. 특히 화살표를 친 3개의 번호는 장기 미출연 구간인데 한 수 정도는 잘 보시고 조합에 포함시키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다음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추천 번호에 포함이 안 된 번호들입니다. 3주 연속 미출연 중인데 이번 주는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는 나올 것으로 봅니다. 4주 연속 미출연은 쉽지 않기에 이 중에서도 예상수로 2개 정도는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료는 앞에서 추천한 번호들 중에서 중복수 위주로 선택한 번호입니다. 지난주는 보너스 포함 4개가 나왔는데 이번 주 역시 두수 내지 3개의 번호는 나올 수 있고 그동안 결과를 보더라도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는 자료입니다. 특히 화살표를 친 3개의 번호 중에서 잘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무려 2개나 출연을 하였습니다. 이번 주도 본 자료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추천 자료들을 알아봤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